안녕하세요. 쉽고 맛있는 요리 방법을 소개해주는 보령쿡 시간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조리기능장 조병숙입니다.
아, 선생님, 보령쿡 시간 너무 기대돼서 오늘 아침부터 정말 설렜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요리 주재료가 뭔가요?
네, 바로 간재미입니다.
담백한 맛이 일품인 보령산 간재미는 수분과 단백질이 풍부한 저칼로리 생선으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고 어린이 성장 발육 및 성인병 예방에도 좋습니다.
와, 이렇게 피부와 연골에 특히 좋은 이 보령산 간재미로 오늘 어떤 요리 하나요?
음. 네, 간재미 멘보샤입니다.
제가 멘보샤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네.
그럼 얼른 재료들부터 볼까요?
대파를 깐 찜통에 손질한 간재미를 넣고 청주를 뿌리고 십 분간 찝니다. 쪽파를 송송 썰고 마늘은 잘게 다집니다. 칠리소스 세 큰술, 굴소스 반 큰술, 올리고당 한 큰술, 다진 마늘을 넣고 칠리소스를 만듭니다. 식빵의 모서리 부분을 자르고 사 등분 해줍니다. 잘 익은 간재미는 젓가락으로 살만 발라낸 후에 다져줍니다. 다진 간재미에 소금, 흰후추 약간, 치킨 스톡 반 큰술, 그리고 전분 한 큰술, 다진 쪽파, 달걀 흰자를 넣고 잘 치대줍니다. 사 등분한 식빵 위에 패티를 올려 샌드를 만들어줍니다. 패티 부분의 모서리를 평평하고 깔끔하게 다듬어줍니다. 만들어 놓은 샌드를 예열한 식용유에 넣어 튀깁니다. 튀긴 샌드를 먹기 좋게 자릅니다. 마지막으로 접시에 예쁘게 담아준 뒤 소스를 뿌리면 끝!
드디어 이렇게 간재미 멘보샤가 완성됐습니다. 와, 정말 아기자기한 비주얼 너무 예쁘고요.
네.
정말 맛도 기대되는데 얼른 먹어봐도 될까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너무 예쁘게 됐어요.
네.
자, 과자 같기도 하고.
네, 소스에다 찍어서 여기 있습니다.
아, 아, 네. 먹어볼게요.
네. 음. 아삭한 소리가 들리죠?
음!
바삭바삭한. 음. 음.
음! 과자 같아요.
네네.
음! 너무 맛있어요.
네.
제가 항상 새우 멘보샤만 먹어봤는데 오히려 이게 더 맛있게 느껴질 정도로 이 겉은 아주 바삭하고 속은 이 간재미 살 때문에 아주 촉촉하고 또 부드러운 이 식감이 있는데 정말 겉바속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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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간재미 식재료는 즐겨 먹는 식재료는 아니지만 이렇게 지금 멘보샤를 만들어서 어, 아이들한테 간식으로 주면 아주 훌륭한 어, 간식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리고 생선을 좋아하지 않는 어른분들도 이건 정말 비리지도 않고 달콤하고 또 바삭해서 정말 가볍게 부담 없이 먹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피부와 관절에 다 좋은 보령의 간재미는 쫄깃하고 새콤한 간재미 무침, 든든한 한 끼 식사, 간재미찜 등 다양한 음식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영양만점 보령산 간재미로 맛과 식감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요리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보령쿡! 그럼 다음 시간에 보령!